안녕하십니까. 개인회생위원 법원 출신 법무사 남태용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신청과 관련하여 개인회생은 기본적으로 모두 가능하다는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만 일정한 사유가, 즉 신청인의 객관적인 사유로 인하여 기각되는 때 외에는 대리인의 정확한 소명과 자료 제출로 대부분 개인회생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채무자회생법 제595조에 규정된 개인회생 신청 기각 사유를 크게 나누어 보면, 첫째로 자격 요건을 갖추지 못한 경우, 예를 들어 재산이 채무보다 많거나 최저 생계비 이상의 소득이 있어야 합니다. 무담보부 10억 원, 담보부 15억 원 이하의 경우 이전에 면책 결정을 받은 후 5년이 지나야 합니다. 둘째로 신청이 성실하지 않거나 절차를 지연시키는 경우, 셋째로 허위 서류의 제출 및 제출 기간을 지키지 아니한 경우, 넷째로 채권자의 이익에 적합하지 않은 경우, 예를 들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에 위배되거나 최근 대출이 많거나 사용 내역이 도박, 주식, 가상화폐 투자 실패인 경우, 채무 발생의 주된 원인이 게임, 주식, 코인 투자 등 사행성 채무라는 이유로 기각이 되지 않습니다. 청산 가치에 반영하여 변제금을 올리거나 변제기간을 늘려 최대한 변제를 권고하지만 기각 사유는 아닙니다. 실무상으로 대부분 기각되는 사례로는 법원이 명한 서류의 제출기간을 지키지 않은 경우, 법원의 보정사항을 정당한 사유 없이 이행하지 않거나 성실하게 소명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개인회생 전문 대리인과 함께 성실하게 대응하여 진행하는 경우 개인회생 신청이 기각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이 기각되는 이유는 사건마다 그 내용이 달라 절차 진행상 객관적인 사실인 총 채무액이 25억을 초과하거나 면책 결정을 받은 후 5년 이내에 재신청하는 경우, 법원이 정한 절차 비용이나 의무 이행을 하지 못한 경우 외에는 기본적으로 개인회생 신청은 무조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개인회생 제도의 취지인 채무자의 재건과 신속한 사회복귀를 위하여 객관적이고 명백한 사유로 보정이 불가능한 경우 외에는 기본적으로 개인회생은 무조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